이거 언제 다 치우지? 삽 말고 포크레인이 있습니다. 자, 요 보고 계시는 이 장비는 이제 구보다에서 나온 U20이라는 모델이고요. 14년식이고 현재 가동시간은 6300시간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. 14년식이면은 노란색, 하늘색일 텐데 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느냐? 그건 바로 저희가 신형으로 도색을 다 했기 때문입니다. 자, 보시면은 뭐 스윙할 때 걸리는 소리도 없고요. 뭐 동작이나 이런 거 다 무난하게 잘 나옵니다. 자, 한 번 더 땅을 파보겠습니다. 자, 일반 삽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이제 털 수가 있고, 뭐 이렇게 나라시, 평탄화 작업 이런 것도 하실 수가 있고요. 포크레인의 장점 바로 이런 다짐 기술, 이런 다짐 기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U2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길이가 4m까지 뻗어가고요. 웬만한 높이나 이제 멀리 뻗을 수 있고요.
14년이면은 이제 딱 정확하게 10년이 됐는데 뭐 엔진 소리나 뭐 붐대나 움직였을 때 소리는 뭐 크게 문제 없이 잘 나오고요. 그리고 10년 됐는데 가동시간이 뭐 6400시간이면은 뭐 그렇게 많이 탄 차도 아닙니다. 10년 됐으면은 이제 보통 10,000시간이 되어야 되고요. 영업용 기준으로 1년에 1000시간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굴삭기. 자, 이렇게 오늘은 U20 14년식 구보다에서 나온 장비고요. 영상 앞부분에는 이제 꽁트로 재밌게 좀 봐주시고요. 제가 포크레인의 중요성을 조금 더 부각시키고자 삽으로 한번 동작을 좀 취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장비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제 딱 10년이 됐습니다. 근데 가동시간은 6490시간 밖에 안 됐고요. 자, 그리고 구보다의 2톤의 특장점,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2톤 중에 유일하게 가변이 됩니다. 자, 요거 좁혔다가 늘어졌다가 1300에서 1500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 장비가 좋은 이유가 구보다가 안전을 제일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. 구보다만 유일하게 그 전자키로만 시동을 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중고 굴삭기 특성상 이런 빨간 키가 없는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장비는 지금 빨간 키까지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 빨간 키가 없으면은 이제 따로 등록하실 때 상당한 비용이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장비는 오히려 금액을 조금 더 세이브 시킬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될 수 있고요. 자, 이 장비는 제 카페나 오늘 영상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좀 재밌게 봐주시고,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유튜브에 중기84 박건호라고 치시면 나옵니다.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찍는 날이 토요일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그리고 중고 굴삭기 매매나 렌탈은 수성건설기계 중기84 박건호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